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요즘 CCTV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AI 500W 초고화질이라 영상 퀄리티가 완전 예술임. 실시간 모니터링에 양방향 오디오까지 된다고? 아니, 이건 진짜 엄청난데. 야간에도 풀 컬러로 관측이 가능해서 언제든지 안심할 수 있음. 방진방수 기능도 있어서 실내외 어디든 설치가 가능하니깐 더 좋음. 우리 집 지킴이가 되어줄 이 제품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집안 보안을 책임질 와이파이 카메라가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일단 FHD 해상도로 선명한 화질에 놀랐고 스탠드형이라 어디든 쉽게 설치 가능해서 좋았음. 휴대폰으로 언제든지 실시간 확인 가능하니 먼 곳에 있어도 안심되고 적외선 촬영까지 된다니 밤에도 문제없음. 스마트폰으로 제어 가능한 기능은 완전 꿀. 안전하게 집을 지킬 수 있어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TP-Link 타포 2K 스마트 카메라가 그렇게 좋다길래 바로 가져와 봤음. 무선 배터리 타입이라 설치도 간단하고 스마트폰으로 실시간 확인도 가능해서 완전 편리함. 특히 태양광 충전 패널 덕에 배터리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는데 적외선 촬영까지 가능하다니 밤에도 문제없음. 실외용으로 딱 알맞고 디자인도 깔끔해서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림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